콘크리트 구조물 같은 경우에는 설비가 제일 중요하죠. 전기 설비, 우수 설비라든지 콘크리트 안에 묻히는 자재들이 정확하게 들어갔는지 배치가 됐는지 확인을 하는 게 가장 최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함평 현장에 지금 기초 치기 전이라서 제가 어제 가서 사진을 찍어 왔거든요. 기초 치기 전에 매설돼야 되는 장비들 다 전부 다 잘 매입이 돼 있는지. 저희 현장이 여기에요. 카페입니다. 카페. 매립을 하고 있죠. 위에 기초가 생기고요. 여기 옹벽이 생기고 여기서 갯벌 체험도 하고 프로그램을 짜시던데 배관이 여기 다 올라와 있죠. 그리고 이거 중요합니다. 이거 전기 목서죠. 매입등입니다. 이것은 화장실이네요, 보니까. 그리고 여기 수공간이에요. 수공간. 이거는 수중등, 이건 수중등이고요. 이게 주 배수 배관이고 물이 오버플로우가 되죠. 수량이 오버가 되면 우리가 잡아놓은 수량의 높이를 초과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흘러 넘어갑니다. 그 넘어간 물들이 트렌치를 따라서 이쪽 배관들에 물이 빠지게 되겠죠. 그럼 이 배관들이 어디로 가냐? 싹 모아가지고 이 배관으로 싹 연결돼서 이렇게 빠집니다. 여기 옹벽 뒤에 보면은 또 배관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을 거예요. 이 물들이 배관으로 맨홀로 들어가서 맨홀에서 수량이 넘쳤을 때 수중 펌프가 작동이 되면서 물이 리사이클링 되죠. 그러면서 수중 펌프에 연결된 배관에 물이 다시 나오게 되겠죠. 그럼 물이 순환을 하는 거예요. 지중등, 바닥에 매입되는 등입니다. 이쪽이 바닥 높이가, 바닥 레벨이 되는 거예요. 바닥 높이, 마감 높이가 되는 거예요. 이거는 매입 콘센트 시스템 복서인데 바닥에 묻히는 콘센트입니다. 자, 여기는 빨간색이 있고 파란색이 있죠. 똥간이에요. 똥간. 배수구인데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따로 빠져 있을 거예요. 쭉 빠진 다음에 한 대 묶이겠죠. 한 대 묶여서 우수바지에 들어갔다가 우수맨으로 빠지겠죠. 자, 이런 식으로 노출 콘크리트 공사를 하는 데 있어서는 제일 중요한 게 설비예요. 설비. 안녕하십니까. 미쳐야 미친다 광성의 아키우드TV 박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마스크 착용 필요합시다. 내가 살기 위해서 마스크 한다기보다 남에게 피해를 안 주기 위해서 마스크를 한다는 개념이 더 큰 것 같아요. 그 전에 마스크는 황사 때문에 마스크를 많이 썼죠. 마스크를 안 할 경우에는 황사, 그 먼지들이 기관지로 들어가기 때문에 기관지염이 생긴다. 뭐 그렇게 해서 마스크를 꼈는데 지금은 남한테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 낀다는 개념이 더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좀 끼고 가겠습니다. 오늘도 비가 추적 오네요. 밖에서 무슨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데 카메라 보고 얘기를 하려니까 재미난 얘기도 생각도 안 나고 사실 재미난 얘기도 없고 맨날 일하니까 재미난 이야기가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런 게 없습니다. 아, 맞다. 추석이네. 조만간에 추석이네. 회사 막내가 떡값 주냐고 물어보던데 떡값 주는 거예요? 누가 시킨 건지 언니들이 100% 시켰을 기야.
고개 짤랑짤랑 흔들고 있는데 언니들이 신겼을 거라 생각을 하고, 악덕 업주가 되기 싫으면, 꼰대 사장이 되기 싫으면 줘야 됩니다. 당연히 줘야 되고, 36.4평의 건물을 물량 산출해 드렸고 도면도 좀 보여드렸고, 지금 그 물량 산출한 내용으로 견적을 잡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총 금액이 2억 4,869만 2,670원이 나왔습니다. 36평 짓는데 이만큼 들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여기 이윤이 포함이 안 된 금액이기 때문에 조금 더 비싸다는 거예요. 근데 왜 이만큼 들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옆에 메모를 해놨어요. 그때도 앞전 시간에도 말씀드렸는데 1층이 필로티면 창문만 꼽아버리면 바로 집이 되죠. 그래서 60에서 80% 정도가 1층 필로티지만 평단가에서 제외되지는 않는다. 그 평단가에서 60에서 80%는 가격이 매겨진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36.4평에 80%면 29.1평이에요. 자, 주택 2층은 36.4평이에요. 그럼 총 평수가 65.5평으로 취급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거 진짜 키포인트예요. 필로티 구조를 지으시려고 하시는 분은 1층은 집 아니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비싸요? 라고 말씀하시지 마시고, 1층은 집은 아니더라도 필요한 자재들이나 인건비나 레미콘이나 뭐 모든 것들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 그 평수만큼의 금액을 다 받지는 못해도 60에서 80%는 받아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60%에서 80% 기준을 가지는 게 벽이 있느냐 없느냐예요. 자, 60%는 기둥만 있다. 70%는 정사각형으로 봤을 때 한 면이 벽체가 있을 때, 두 면 이상이 벽체가 있을 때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무조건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보통 이런 식으로 잡으니까 금액이 조금 맞아 떨어지더라고요, 제 경험상. 그래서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각 현장의 모든 상황에 따라 다 틀린 거기 때문에 충분히 참고만 하십시오. 자, 원가 계산서 공사비는 2억 3,800만원, 보험료 포함을 하니까 2억 4,869만 2,670원이 되고요. 건축공사 하는데 2억 800만원이 들어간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설비공사 하는데 1,800만원이 들어간다. 부대공사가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냐면 주변이 산이라서 집 전체를 측구간을 잡아야 되고, 집안이 조금 낮은 지역이라서 우리 부지 내에 물을 끊어주기 위해서 유형 측구 설비공사를 많이 해야 됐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금액이 이만큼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전기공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건축 평단가를 봤을 때 276만원이 나고요. 인테리어 평단가를 봤을 때 42만원 나옵니다. 그래서 건축을 하는 데 있어서 들어가는 평단가는 320만원 정도 되고요. 설비공사 하는 데 들어가는 평단가는 13만 9천원이 되고, 전기공사 하는 데는 평으로 따졌을 때 8만 5천원이 됩니다. 라고 돼 있죠. 여기 설비공사와 전기공사는 134평으로 돼 있죠. 대지 전체죠. 대지 전체. 대지 전체에 대한 평단가예요. 왜냐면 전기공사도 지중등이 묻히죠. 가로등도 있고 조경하는 데 있어서 전기 조명 파이프가 많이 날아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지 전체를 보고 평단가를 산정을 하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총 평단가를 평수에 곱해보니까 2억 3,800만 원이 나온다 라고 돼 있죠. 가설공사, 토목 및 철거, 그 현장에 철거를 해야 되는 현장이었어요. 철근 콘크리트 판넬, 조적 방수 미장 석공, 창호 유리, 수장, 잡철, 외부 마감 공사를 하는데 이만큼의 금액이 들어갑니다. 나, 설비 및 배관공사, 다, 전기통신공사도 이 세부 사항들이 있죠. 이거 그러면 왜 이 금액이 됐지? 하고 이제 상세 내역을 보게 되는 거예요. 128 플러스 128.45 해가지고 규준틀 목매기, 현장 정리, 콘크리트 모양, 면적은 여기서 형성이 됐고요. 했던 거는 색칠을 지워가면서 하겠습니다. 준공 청소는 2층이랑 1층 바닥도 하긴 해요. 근데 건물은 아니죠. 계단도 청소도 해야 되고 하니까 128.65 면적을 잡았고요. 각종 폐기물 처리 비용이 나오고요. 그리고 외부 비계 설치. 자, 외부 비계 381.28 여기 체크. 가설창고, 이동실, 화장실 이렇게 됐고요. 외성토하는 부분이 232 루베가 되고요. 대매오는 부분이 185 루베가 됩니다. 그래서 잔토를 정리해야 하는 흙의 양이 47루베 정도가 된다. 잡석을 까는 데 있어서 들어가는 골재의 양이 128해베로 정해져 있고요. 터 고르기가 168해베로 나옵니다. 피필름도 깔고 진해력 조사도 하고 단열재를 까게 돼 있죠. 바닥 면적이 128.65이기 때문에 128.65만큼의 단열재가 필요하다. 200T 단열재죠. 200T 단열재 128 여기 있죠. 색칠을 지우겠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레미콘 물량 산정한 부분입니다. 레미콘도 여기 있죠. 2호에 180에 12, 2호에 180에 12, 2호에 180에 12. 이거의 합계가 16.87이죠. 그리고 레미콘 물량을 산정해 볼게요. 243.45가 나오네요. 243.45. 합판 거푸집이 뭐냐? 슬라브 밑에 합판을 대고 밑에 아시바를 설치를 해서 천정을 만듭니다. 합판이 안 들어가는 곳이 없죠. 계단에도 합판이 들어가죠. 여기 있는 모든 물량들이 산출이 된 겁니다. 여기 철근 있죠? 철근 그대로 그대로 옮겼습니다. 여기 19,462kg. 여기 있는 모든 물량들이 산출이 된 겁니다. 조적, 방수, 미장, 석공. 자, 우레탄 방수가 여기 있죠? 그대로 노출과 비노출 그대로 색칠 지우고요. 액체 방수, 액방 128 플러스 여기 131 있죠? 실내입니다. 실내 안에도 액방이 들어가죠. 그러면 259.42가 나오죠. 방수를 하는 데 있어서 들어가는 물건의 부자재 값. 수밀 코킹이 뭐냐면요, 창틀 주변에 코킹이 들어가죠. 창틀 주변에 실리콘을 안 쏴주면 물이 새겠죠. 그래서 창호 주변에 마감으로서 실리콘을 쏜다 라고 돼 있고요. 그리고 몰탈, 전부 다 몰탈이죠. 몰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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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탈. 127.69입니다. 127.69. 흘림 모르터 위 바닥에 있는 거, 그리고 흘림 7.6 돼 있죠. 됐고요. 기계미장 해가지고 위아래 집 바닥을 기계로 미장을 해야 되죠. 그리고 시멘트 들어가는 거, 모래 들어가는 거 체크해놨습니다. 그리고 창호 볼게요. 창호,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하이샤시 있죠. 하이샤시라고 부르는 PVC 창호입니다. 이 물량을 그대로 산정한 겁니다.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는 할증이 조금 필요합니다. 5%에서 10% 정도 할증을 주는 이유가 마감할 때 어떤 상황이 생길지 몰라요. 물량이 좀 작으면은 손해가 크기 때문에 5%에서 10% 할증을 줍니다. 수장공사에는 석고보드 1P가 있고 2P가 있습니다. 방수 석고보드는 131.4, 석고보드는 595.92가 나옵니다. 여기 다 나와있죠. 여기서 조금의 할증을 줘서 제가 적어 놓은 것 같고요. 음각 몰딩 있고요. 자기질 바닥 타일 여기 있죠. 17, 21 적어놨고요. 도기질 들어가는 게 114네요. 여기 할증을 포함해서 넣었습니다. 방화루의 물량 93.34, 여기 있죠. 93.4. 오케이. 벽지를 이게 석고에서 페인트로 안 하고요. 전부 다 벽지로 바꿔달라 해서 전부 다 페인트가 아니고 벽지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496.54 에어컨 2대 서비스로 설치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것도 다 색칠이 돼야 되는 거죠. 자, 여기는 별도 품목인데 금액은 산정해 두었어요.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도어 클로저 1개, 마당 난간대가 한 50 몇 메다가 있어요. 난간대가. 그리고 car stopper wire mesh, 도배 몰탈 할 때 와이어 메쉬를 설치를 해야 된다. 스틸 점검구 뚜껑, 집수정이랑 그 위에 뚜껑이랑 유형 축구 위에 묻힐 grating이죠. 그리고 오픈형 트렌치, 현관 들어가는 쪽에 물 간섭이 있기 때문에 오픈 트렌치로 형성을 시켰습니다. 환기 커버는 기성품보다 조금 더 좋은 거 쓰기로 했고요. 준공 후에 안전사다리를 하나 만들어 달라 그래가지고 이것도 넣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옥상을 이용할 수 없게끔 돼 있는 건물이란 말이죠. 낙엽도 떨어지고 뭐도 떨어지고 하면 옥상을 청소해야 되는데 슈퍼맨도 아니고 날라가지고 갈 수 없잖아요. 사다리를 설치를 해달라고 해서 그렇고요. 금속 테두리 있죠. 창호 주변에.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스타코플렉스 마감을 가지는 주택입니다. 그래서 스타코플렉스 얼룩이 생각보다 심합니다. 모든 외장재가 얼룩이 있지만 스타코플렉스 같은 경우에는 얼룩이 더 많기 때문에 창호 주변에 금속 자재를 덧대서 물이 흐르지 않고 뚝뚝 떨어지게끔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자, 여기 있죠. 스타코플렉스. 스타코플렉스 여기 있네요. 여기 할증을 조금 줘서 217.8 돼 있고요. 자갈 채움, 조경, 바닥과 벽체 샌딩 하는 비용이 들어갑니다. 바닥은 전체 샌딩이죠. 위생기구 설치공사 도면에 있는 개수대로 기입만 한 겁니다.
우오수 배관은 집 안에 있는 우오수 배관을 설치하는 공사, 매설되는 거죠. 매설. 그리고 위생배관도 매설되는 배관입니다. 우리 집에 보일러와 화장실이나 싱크대에 들어가는 물, 옥외 부동전에 들어가는 물, 그래서 급수 배관 공사가 들어가고요. 옥외 배관 공사는 안에서 나온 물을 받아서 밖에 마당에서 배관 작업하는 거 있죠. 그게 옥외 배관이에요. 우리 건물 외 배관 공사하는 작업들입니다. 그러면 우수바지도 있을 것이고, 뭐 정화조 있으면 정화조도 있을 것이고, 뭐 간이 침전조도 있고, 뭐 그렇죠. 우수 배관 설명한 부분에 있어서 색칠이 그대로 돼야 됩니다. 여기는 전기공사, 이거는 그대로 우리가 받아서 적은 거기 때문에 크게 간섭할 거는 따로 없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돼서 집계표를 보면 이 금액이 형성이 되고, 그 상세표에서 집계표로 넘어오게 되고요. 이 집계표에서 더 압축을 시켜서 총괄표로 넘어오게 되고, 평단가에 대한 세세한 내용을 볼 수가 있죠. 총괄표에 묶인 모든 내용들이 원가 계산서로 넘어갑니다. 뭐 노무비, 보험료 다 있죠. 일반 관리비와 이윤이 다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내용들이 싹 절삭분까지 정리가 되어서 각주로 넘어와서 금액이 설정이 되죠. 필로티가 있는 36평짜리 건물에 대해서 견적을 잡아봤고요. 이 견적을 잡아서 이미 건축주한테 드린 상태고, 우리 건축주분들께서 가장 유념하셔야 되는 부분이 필로티가 건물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평단가가 100만원이면 1층에 기둥만 있으면 60만원은 들어간다는 거예요. 한 면에 벽체가 있으면 70%는 들어가고, 두 면 이상 벽체가 있으면 80%까지는 들어간다는 겁니다. 물론 평단가 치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 아시죠? 근데 원체 이제 건축주분들이 물량을 산정하고 계산을 하면서 계속 평단가 평단가를 계속 물어보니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평단가로 계산하면 안 되지만 애초에 평단가로 계산을 하시려거든 필로티 구조의 건물을 지으실 분은 그 필로티에 들어가는 그 금액도 무시를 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꼭 참고하시고 이 서류들 빨리 좋아요 누르고 댓글 달아주시고 빨리 받아가세요. 1위 대가가 이번에 조금 많이 나간 걸로 알고 있는데 1위 대가를 받아가신 분들의 80%가 감사합니다 메일, 감사합니다 메일, 감사합니다 메일. 되도록이면 두 줄 이상 글 좀 적어주시고 뭐 그렇게 해도 관계없습니다. 받아가셔서 득 보세요, 득. 우리가 영상 촬영을 처음에 시작했던 계기가, 제가 처음에 노가다를 배울 때 배울 수 있는 곳이 없었어요. 나는 그때 없어서 못했던 거고, 이제는 있으니까 좀 더 우리 건설산업 발달에 기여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크기 때문에 유튜브를 시작했던 가장 큰 계기고요. 두 번째는 계속 평단가 갖고 뭐라 해가지고 답답해가지고 평단가로 어떻게 집을 짓냐고, 35평 짓는데 누구는 100만 원이라고 그러고 누구는 200만 원이라고 그러고 누구는 300만 원이라고 그러는데 니는 얼마고? 저는 400만 원입니다 라고. 니가 와 400만 원이고, 그러면 이제 할 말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왜 금액이 똑같은 평수라도 금액 차이가 있는지를 공론화시켜서 알려드리기 위해서 시작했던 유튜브인데, 전화 오시는 분들도 어느 정도 개념을 차고 연락을 주세요. 평단가는 물어보지 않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 바람직하지 않습니까? 그 전화 오시면 말씀하신 대로 평단가에 대해서 여쭤보는 건 아니고 뭐 이런 형태의 이런 상황인데 우리가 건축을 하게 되면 대략 얼마나 들까요? 평단가에는 연연하지 않습니다. 뭐 이런 대화의 어떤 건축주와의 대화를 하니까 너무 편하고 너무 바람직해요. 그래서 유튜브를 참 잘했다, 너무 잘했다 라는 생각을 들고요. 쓸데없는 말해서 죄송하고요. 빨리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댓글 우리가 보낸 것까지 해가지고 한 600, 700개 정도 되는데 좋아요 수 50 몇 개인가, 좋아요만 눌러도 200개 넘어가겠다. 혼자 말입니다. 들리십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